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날마다 새벽을 깨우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부터는 역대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역대상과 역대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대하를 기록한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왔을 때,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고국으로 돌아온 포로 생활 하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이제 교훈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말씀이 역대상과 역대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갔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겼던 잘못 때문에 징계를 받고 이방 땅에 포로 생활을 끌려갔잖아요. 그러니까 역대상과 역대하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포로 생활로 끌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이스라엘 땅에 돌아왔으니 다시 하나님을 성전 중심으로 잘 섬겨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특별히 오늘 역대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역대하 2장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 드리는 과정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말씀 중에서 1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드리려고 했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아멘. 1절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지어드리고자 하는 정확한 목적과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드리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전해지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림으로 그 성전을 건축한 내가 솔로몬이 드러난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는 것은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릴 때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는 솔로몬이 이 성전에서 행한 것이 있습니다. 그냥 성전만 딱 지어놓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성전을 지어놓고 교회를 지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지는 않잖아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린 다음에 그 성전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했냐면 오늘 본문 가운데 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2장 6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아멘. 6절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면서 또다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구체적인 이유는 6절의 마지막에 보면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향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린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묻는 질문에 솔로몬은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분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렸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거꾸로 말해보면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이 성전에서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렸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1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왜 하나님께 20년 전에 우리 교회를, 우리 성전을 건축해 드렸는가? 우리 교회가 이제 20년, 1995년에 이제 완공이 됐으니까요. 20년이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왜 20년 전에 지어주셨는가? 그것은 분명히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건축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곳곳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에서 진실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새벽마다 예배드리고 수요일마다 예배드리고 우리가 또 주일마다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가 예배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분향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왜 새벽 예배를 드릴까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해지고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 자손들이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는 것도 목적이 될 수 있지만 그 목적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장 큰 목적과 이유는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마음과 그 목적을 가지시고 예배를 드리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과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환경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 삶을 통해서, 내 생을 통해서 분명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놀라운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큰 역할을 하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확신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더욱더 진실되게 삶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역대하 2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 드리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성전을 건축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그 성전에서 예배드리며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속에 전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매일같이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겠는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귀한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질 것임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으니 우리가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평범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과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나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약속한 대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영육의 강건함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영육의 평안함을 더하여 주시고 아프고 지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병원에서 투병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귀한 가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부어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일터와 직장과 모든 사업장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가운데 직장을 준비하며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린 자녀들의 노고와 간절함을 또 절박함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형통한 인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인생 속에서 감당해야 할 평안한 주님의 직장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속히 우리 자녀들도 복된 인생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자녀들의 인생과 시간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복되고 건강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부모님, 믿음의 조부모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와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